안녕 여러분, 유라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정말 너무 덥죠? 이럴 땐 아이스크림이나 아이스바가 최고인데, 그래서 유라가 짠짜잔! 포켓몬 아이스바 만들기를 가져왔습니다. 유라가 아이스크림을 정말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피카츄, 꼬부기, 이상해씨 얼굴로 아이스크림 만들 수 있더라고요. 시중에 파는 아이스크림도 맛있지만 이렇게 내가 원하는 재료로 원하는 모양으로 아이스크림 만들면 재밌잖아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라가 다양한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와, 이 재료가 아니더라도 좋아하는 뭐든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설명서, 설명서도 있고 맛 조합 레시피가 적혀있는 종이들이 있어요. 유라는 이 종이를 참고하고 그리고 유라만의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망고맛 피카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이렇게 유라가 망고를 준비했어요. 조심해야 돼. 이거 갑자기 국물이 팍 하고 튄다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것도 못 참지, 유라가. 음! 유라는 달콤하기만 한 아이스크림보다는 약간 상큼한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망고는 상큼 달달해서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게 국물까지 같이 넣으면 약간 물이 생겨서 아이스크림 만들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재료를 먼저 넣고 이제 필요하면 국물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큰 거. 슉! 일단 이 정도면 망고는 된 것 같고, 요거트! 유라가 좋아하는 과자가 들어있는 요거트. 하지만 여기서 요거트만 쓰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이제 이걸로 한번 다져볼게요. 망고가 잘 으깨지도록. 벌써 맛있는 냄새나. 자, 그리고 여기 조금 더 달달하게 꿀을 찌르르. 본인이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잘 맞춰서 다 섞어줍니다. 꿀이 잘 섞이도록 shake it, shake it, shake it. 자, 이제 피카츄. 너무 귀엽죠? 망고 아이스크림 들어갑니다. 이걸 사용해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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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와, 유라 어떻게 또 이렇게 적당량을 또 이 아이스크림 막대기를 딱 꽂아주고 위에를 평평하게 만들어줄게요. 자, 됐습니다. 이제 옆에 꼬부기도 채워야 되니까 잠시 옆으로 두도록 하고, 이제 이렇게 아이스크림 만들다 보면은 조금씩 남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냥 버리면 아까우니까 유라가 이렇게 짠짜잔! 한입 아이스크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몰드를 준비했습니다. 이 몰드에 조금씩 담아줄게요. 자, 됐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아이스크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부기 아이스크림은 소다맛 음료, 블루베리 다섯 알, 꿀 한 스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유라가 이렇게 비슷한 꼬부기 색깔의 레모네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블루 레모네이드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블루베리가 있지요. 블루베리 에이드를 넣고 꿀, 블루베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유란 블루베리 좋아하니까 세 개 더. 이제 블루베리를 완전히 으깨줍니다. 약간 이게 잘 안 으깨져서 이렇게 지지겨줘야 되거든요. 음, 일단 상큼한 냄새가 나요. 비주얼이 <laughs> 비주얼이 조금 수상한데? 일단 보기에는 이렇지만 맛은 있겠죠? 껍질 같은 건 들어가면 미관을 해칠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막아서 껍질은 최대한 안 들어가주게 해볼게요. 이렇게 과즙만, 과육만 들어가게. 보라색으로 변했어. 음, 완전 다른 스타일의 아이스크림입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냉동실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파이리 아이스크림 만들어 볼 건데요. 파이리 아이스크림은 유라가 좋아하는 딸기 바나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라는 완전 익은 바나나보다 이렇게 살짝 덜 익은 바나나를 좋아해요. 어차피 유라가 먹을 거니까. 그리고 딸기 우유. 아니, 요즘에는 딸기 우유가 거의 하얀색이더라고요. 이제 다지기. 이렇게 손목을 돌리듯이 다져주면은 잘 으깨집니다. 오, 이번 아이스크림도 기대되는데? 자, 파이리 일로 오세요. 딸기 바나나가 갑니다. 자, 남은 건 유라가 이렇게 음료수로 마실게요. 이렇게 하면 딸기 바나나 주스잖아요. 딸기 바나나 우유. 음! 음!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음! 유라의 추천은 조금 덜 익은 바나나를 사용해라. 그러면 딸기우유의 단맛과 덜 익은 바나나의 상큼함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룹니다. 민초단입니까? 반민초단입니까? 유라는 민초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트초코 우유랑 쿠키를 준비했어요. 근데 솔직히 반민초단님들 집중하세요. 이거는 여러분들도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맛있기 때문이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반민초단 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민트초코를 먹으면 치약 맛이 난다고 하는데 민트초코가 치약 맛인 게 아니라 치약이 민트 맛인 겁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아셔야 돼요. 음, 얼마나 시원하고 상쾌해. 자, 그 다음 쿠키. 바스라 틀어주세요. 쿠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넣어주면 돼요. 쿠키를 다져줘야지. 크런키처럼. 아차차! 꿀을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스크림은 좀 달아야지. 야, 꿀이 잘 섞이게 돌려주세요. 이거 완전 그거잖아. 초코바, 초코바. 이제 이것도 냉동실에 넣어주고 남은 것들은 한입 아이스크림으로 다 만들어버리겠습니다. 과연 잘 얼었을까요? 한번 조심조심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이게 좀 크리미해가지고 조심조심 빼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꼬부기 여러분! 색깔 잘 나왔습니다. 우와, 뭔가 보석 같아. 이제 피카츄가 귀가 조금 커가지고 좀 걱정이거든요. 오! 오! 피카츄! 피카츄도 잘 나왔습니다. 얘가 조금 요거트라서 위험하거든요. 빨리빨리 꺼내줄게요. 얘가 이제 민초였지. 오! 큰일 날 뻔했어. 이상해씨. 몰드가 이런 표정 부분이 굉장히 잘 나오네요. 파이리. 오오. 파이리도 모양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어, 다행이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 오, 망고가 아주 잘 섞였나 봐요. 색깔이 그래도 잘 나왔죠? 더 꾸미고 싶으면은 젤리 같은 거 여기 이렇게 붙여줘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요맘때 아시죠? 그 복숭아 요거트 아이스크림 있는데 그거를 굉장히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해서 먹는 맛이에요.
음! 일단 요거트가 굉장히 아삭아삭 씹히면서 망고를 듬뿍 넣었더니 그 망고 과육이 아주 듬뿍 씹히면서 입안에서 요거트의 상큼함과 망고의 달콤함이 어우러져서 이건 이제 망고 파티, 망고 파티가 열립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아! <laughs> 미안해 피카츄. 안에 망고 보세요. 너무 잘 만들어졌다. 이것도 기대되는데요? 이거는 뭔가 아삭아삭 샤베트 느낌일 것 같죠? 얘는 이제 블루베리 레모네이드. 자. 와, 진짜 맛있다. 일단 블루 레모네이드 맛이 굉장히 상큼하고 fresh한 느낌이 날 정도로 청량하고 안에 이 블루베리를 으깨서 넣었잖아요. 그 음료수 중에 봉봉 아시려나? <laughs> 너무 옛날 음료수인가? 거기 안에 포도 알갱이들이 막 있거든요? 포도 알갱이가 씹히는 맛이에요. 음! 아이스크림이 물론 시원한 간식이지만 그 아이스크림 중에서도 유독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전 이런 샤베트, 샤베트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슬러시 같은 거. 음, 너무 맛있어. 이제 여기는 우유, 밀크류 아이스크림이죠. 파이리부터 먹어보자. <laughs> 여기 멍들었어요. <laughs> 넘어졌나봐. <laughs> 여기 안에는 유라가 바나나랑 딸기 우유를 넣었죠. 딸바 아이스크림. 음, 음, 덜 익은 바나나를 넣은 걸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진짜 안 믿으실 수도 있지만 바나나에서 딸기 맛이 나요. <laughs> 여러분, 진짜로. 음! 자, 유라가 진짜 기대했던 민트 초코. 이상해씨, 이상해씨, 내 입으로. <gasps> 진짜 이거 여름, 여름을 날려버리는 맛이야. 민트가 아주 상쾌하게 이 뇌까지 정화를 시켜주는 느낌? 음! 어, 진짜 맛있네요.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 초코칩을 넣어서 초코칩이 굉장히 바삭바삭해질 줄 알았는데 아이스크림이랑 섞이면서 눅눅해져서 그런지 초코칩이 조금 눅눅해졌어요. 바삭바삭한 느낌이 아니에요. 음! 유라가 아까 샀던 그 민트초코 우유 그것만 넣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초코칩은 그냥 부셔가지고 겉에 묻혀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다. 입만 남은 <laughs> 이 포켓몬 아이스크림은 뒤로 하고 유라가 아까 만들었던 한입 크기 아이스크림! 이렇게 다 빼서 모아놓으니까 젤리 같기도 하고 무슨 보석 같지 않아요? 와, 근데 너무 간편하고 좋다 이거. 이렇게 젓가락으로.
음. 지금 여름이라 이 막대 아이스크림은 먹다가 보면은 녹아서 이렇게 뚝뚝 흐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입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먹으면 맛도 있고 간편하고 더위도 날리고 정말 일석삼조입니다. 이렇게 유라가 포켓몬 아이스크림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재료들로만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시중에서 파는 아이스크림보다 더 맛있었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가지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유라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